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죽은 영어 살리는 정철입니다. 영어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3분입니다. 오늘의 사연에는 어떤 고민이 올라왔는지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영어의 어순 감각을 익히는 데 있어 chunk의 중요성을 말씀해 주셨는데 chunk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아주 좋은 질문이네요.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이런 얘기 했죠. 영어는 chunk가 궁금한 순서로 나간다. 이게 마치 뭐처럼 나가는가 하면은 기관차가, 주어 동사가 기관차라고 그러면은 그 뒤에 객차가 연결돼 가는 것처럼 이렇게 기관차, 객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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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차. 주어 동사만 튼튼하면 객차가 수백 개가 달려도 그냥 가는 거지. 이게 아무리 길어도 영어는 불편한 게 없어요. 그래서 궁금한 순서로 가는데 그 chunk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 게 아닙니다. 딱 6가지밖에 없어요. 1번 기관차 chunk. 뭐예요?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종류가 제일 문장 속에서 많이 나오는 게 전치사 명사구 있죠. 보통 전명구라고 하는, 문법 용어는 하지만 아니지만은 보통 전명구라고 합니다. 전명구가 영어 문장의 구조를 보면은 30, 40%는 꼭 전명구가 들어있습니다. 그게 아주 단골로 나오는 메뉴고, 그 다음에가 준동사 chunk 3개가 있어요. 준동사 chunk가 문법 시간에 많이 배웠을 거예요. 응? 뭐 to 부정사, 그죠? to 다음에 동사 원형, 그 다음에 ing 붙은 거, 그 다음에 과거분사. 요 세 가지가 to 부정사는 할, ing 붙은 하는, 또 pp, 과거분사는 하게 된, 되어진, 요런 뜻으로 요것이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쓰입니다. 궁금한 순서로 가서 붙죠. 그 다음에 또 많이 붙는 게 접속사가 붙는 접속사절이 가서 붙어요. 이게 접속사 해봐야 뭐 몇 개 안 되잖아요. 한 20, 30개만 접속사 익히면 웬만한 생활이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이 6가지 chunk가 자연스럽게 돌아가도록 연습하는 건데, 그 중에서 연습이 또 많이 돼야 되는 게 주어 동사 chunk예요. 요게 기관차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중요한데, 주어 동사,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으면 동사 부분에서 연습할 게 좀 있죠. 주어가 I면은 am이 되고 you 그러면 are 되는 것처럼 주어 동사의 일치 연습이 한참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시간에 따라서 변화하는 시제 연습, 뭐 현재냐 과거냐 또 현재 완료냐 진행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변화하는 형태가 익혀져야 되고, 그 다음에 동사 하나 가지고서 뜻이 모자르니까 보충해주는 조동사라는 게 가서 붙어요. 그래서 그거까지만 연습하면 이제 chunk 딱 돼서 이게 궁금한 순서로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거만 연습을 하면 돼요. 자, 오늘의 고민이 해결됐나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새로운 고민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